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성소에 들어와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에 힘입어서 우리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하는 이 순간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오늘 여기 이십이 절 말씀에 몸은 말로 물, 어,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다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 앞에 거듭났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의 모습이지만 예수의 피를 붙들고 우리가 나아가면 우리가 이 시간에 주의 만찬을 행할 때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있을 수 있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이 소망을 흔들리지 않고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안에 있는 소망이 확인되고 발견되고 더 풍성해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우리가 기념하면서 그 떡과 잔을 우리가 먹고 마실 때 하나님, 내가 이것이 바로 소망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서 확인되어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통해서 확인되어지는 구원의 큰 감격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면 제가 축사하도록 하겠습니다.